아쉬운 쪽이 서두릅니다. 993년 요나라 소손녕은 80만이라는 대군을 이끌고 고려를 침공했다고 하지요. 그러나 도통이 아닌 동경 유수였기 때문에 실제로 거느린 병력은 6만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첫 전투가 벌어진 봉산군에서 선봉군사 급사중 윤서안이 이끄는 고려군이 크게 패합니다. 이에 거란군에 대응하기 위해 북상해 있던 중군사 서희가 급히 군사를 이끌고 거란군을 차단하려 기동하지만 고구려의 땅은 요의 것이라며 속히 항복할 것을 재촉하는 서신을 받습니다. 이에 협상의 여지가 있다고 판단한 서희는 성종에게 이를 알리고 성종은 이몽전을 보내 강화를 요청하게끔 합니다. 그러나 소손녕은 다시 서신을 보내 항복을 종용할 뿐이었고 고려 조정은 혼란에 빠집니다. 대부분의 대신들이 그냥 항복할 것이냐, 땅까지 떼어줄 것이냐, 굴욕적인 대책만 논하고 있을 때 이어지는 서희의 행동을 보면 거란의 움직임이 어색하다는 것을 눈치챈 것으로 보입니다. 80만이라는 대군을 위한 병참은 보통의 방법으로는 유지하기 힘들었을 것이고 실제적인 전투는 몇 차례 이어지지도 않고 있으며 항복을 종용하며 매우 서두르고 있다는 것이었겠습니다. 성종이 땅을 떼어주자는 심중에 평양성에 저장된 양곡을 백성들에게 나눠주고 거란이 획득할 수 없도록 남은 것은 대동강에 버리라는 명령을 하자 이에 반하여 직언을 합니다. 식량이 넉넉하면 성을 지킬 수 있으니 전쟁에서의 승패는 강하고 약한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적의 틈을 잘 살펴 움직여야 합니다. 거란의 동경과 우리 안북부 사이는 여진이 살고 있던 것을 광종이 빼앗아 가주와 송성을 쌓았습니다. 그 두 성을 차지하기 위해 고구려를 들먹이는 것은 우리의 움직임을 두려워한다는 뜻이니 땅 떼어주는 것으로 될 일이 아닙니다. 같은 핑계로 삼각산 이북의 땅을 모두 거란에게 다 주어야 될 것입니다. 이에 광종은 사수로 전략을 결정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몽전을 돌려보내고 오랜 시간이 지나도 답이 없자 소손녕은 다시 군대를 보내 안융진을 공격합니다. 이에 대비 중이던 발해인 중랑장 대도수가 거란군을 격파해내지요. 2차 여요전쟁에서 탁사정의 배신으로 거란에게 붙잡힌 바로 그 인물입니다. 소손녕은 더 이상 진군하지 못하고 다시 사신을 보내 항복을 종용합니다. 마땅히 다시 대신을 군영 앞으로 보내어 대면해야 할 것이다. 소손녕은 빠른 결과를 얻어내기 위해 씀인지 바로 대신과의 협상을 원했습니다. 서희는 거란이 급해져 있는 이때 승부를 걸어볼 만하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진하여 거란 진영에 나아갑니다. 소손녕은 외교에서 우위를 차지하고자 서희와 관계 조성을 시도합니다. 내가 조정의 큰 귀인이니 네가 나에게 절해야 한다.
신하가 군주에게 아래에서 절을 올리는 것은 예의지만 두 나라의 대신이 서로 만나는데 어찌 이와 같이 할 수 있겠소? 이 상황이 두 번 반복되자 서희는 화를 내며 돌아와 버리지요. 결국 소손녕은 다시 서희를 불러 동등한 위치에서 서로 예를 표하고 동서로 마주 앉습니다. 소손녕이 먼저 운을 떼면서 7일간의 격렬한 외교전이 벌어지지요. 너희 나라는 신라 땅에서 일어났고 고구려 땅은 우리 소유인데 너희들이 침범해왔다. 그리고 우리와 국경을 접하고 있는데도 바다를 넘어 송을 섬기기 때문에 우리의 출병이 있게 된 것이다. 만약 땅을 분할해 바치고 조빙에 힘쓴다면 무사할 수 있을 것이다. 소손녕은 급한 마음에 패를 먼저 노출하고 말았습니다. 10세기 동북아는 송의 패권에서 촉발된 주변국들의 균형이 흔들리는 시기였지요. 송과의 전쟁을 수행함에 있어 고구려 영토 수복을 걸고 여진을 복속하며 북진하던 고려의 군사 행동은 거란에게 반드시 먼저 매듭지어야 할 선행과제였습니다. 서희는 답합니다. 그렇지 않다. 우리나라가 바로 고구려의 옛 땅이기 때문에 국호를 고려라 하고 평양에 도읍하였다. 만약 국경 문제를 논한다면 요의 동경도 모조리 우리 땅에 있는데 어찌 우리가 침범해왔다고 말하는가? 게다가 압록강 안팎 또한 우리 땅인데 지금 여진이 그 땅을 훔쳐 살면서 완악하고 교활하게 거짓말을 하면서 길을 막고 있으니 바다를 건너는 것보다 더 어렵다. 조빙이 통하지 않는 것은 여진 때문이니 만약 여진을 쫓아내고 우리의 옛 영토를 돌려주어 성과 보루를 쌓고 도로를 통하게 해준다면 어찌 감히 조빙을 잘 하지 않겠는가? 장군께서 만일 나의 말을 천자께 전달해준다면 어찌 애절하게 여겨 받아들이지 않겠는가? 거란의 고구려 계승 논리는 오히려 독이 되었고 고려에게 그 정통성이 있는 바 기존의 고구려 영역까지 정당하게 토벌할 수 있는 근거가 되었지요. 아울러 송과 거란의 전쟁에 고려가 나서는 일은 없을 거라는 무언의 교환도 성립되었습니다. 이후 서희는 여진 토벌에도 직접 나서 성종 13년 장흥진, 귀화진, 곽주, 귀주 등의 성을 쌓고 995년에는 안희진, 흥화진, 996년에는 선주와 맹주의 성을 쌓았습니다. 그러나 고려사의 강동 육주가 정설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리고 이 성들은 다음 거란과의 전쟁에서 고려를 지키는 요새가 되었지요. 서희의 아버지는 서필입니다. 호부 호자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부자이지요. 이천의 유력 호족 출신으로 보이며 강력한 왕권을 자랑하던 광종에게 왕의 측근 암행조차 서슴치 않고 직언을 올렸던 현재의 국무총리에 가까운 내의령까지 오른 명재상이었습니다.
서필의 묘는 서희묘 아래에 있어 약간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상두산 구릉의 경사를 거의 다 오른 지점 양지바른 곳에 약 80m의 거리를 두고 산북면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서필묘의 문인석, 무인석과 묘표를 제외하면 대부분 최근의 석재입니다. 묘표에는 사후 추증된 내사령이 쓰여 있네요. 고려 삼중 대광태사 내사령, 시정민, 서공 필지묘, 시호는 정민, 서필의 묘입니다. 서희의 묘는 둘레돌도 잘 남아있습니다. 두 단의 사각호석을 각기 둘렀고 우측의 봉분이 더 크니 이쪽이 서희의 묘, 좌측이 청주 한씨의 묘일 것입니다. 묘표에는 송검교 병부상서, 고려 태보태사 내사령, 시장위, 서공희지묘라 쓰여 있는데 송검교 병부상서는 송나라와 고려의 국교가 다시 이어지는데 공을 세웠다 하여 송에서 명예 국방부 장관을 받았다는 뜻이고 내사령은 여요전쟁 후 받은 직위입니다. 역시 명재상으로 이름 높았다 하니 납득이 갑니다. 시호는 장위, 서희의 묘입니다. 기적처럼 전쟁을 막아낸 명재상이자 명협상가 서희, 누구나 바라는 기적, 행동에서 시작하고 냉철함에 기초하고 두려움에 맞설 때만 나타납니다. 여요전쟁을 승리로 이끈 영웅들의 모습은 모두 같았습니다.